배추 결구 잘 안될 때 이 네 가지만 체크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형제들의 텃밭입니다. 지금 시월 배추 결구가 잘 안된다면 핵심만 알려드립니다. 일. 첫째, 물관리.
거든요, 체리. 저게 체리라고요.
배추는 겉흙이 마르면 결구가 어려워집니다.
체리도 이게 저기 블루베리라는 건데, 이게.
일정한 수분 유지가 핵심. 물은 아침에 흙이 촉촉하게.
이거 잘 열려요. 저거 체리 심으신다는 거 아닌가?
이. 둘째, 웃거름은 필수. 정식 후 이십 일 그리고 결구기 진입 시 이 차로 줍니다.
내가 저기 심어놨는데 저 하나도 못 따먹었거든.
질소보다는 칼륨이 풍부한 복합비료가 결구에 효과적입니다.
내가 원인이 저게 밤에 통하잖아요.
삼. 셋째, 온도 관리. 최적 온도는 주간 십오 도에서 이십 도, 야간 십 도 전후.
밤에 자르셔야 되는데 얘들을 이거 통과돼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이걸 치운 거예요.
갑작스런 한파엔 부직포나 비닐로 보온해주세요. 사. 넷째, 해충 방제.
이걸 쳐서 봄에 꽃 필 때, 꽃 필 때 이거 밤에는 다 치거든요.
결구 전 배추나방단 백어 새미나방이 잎을 갈그면 결구가 안돼요. 천적 활용하거나 유기농 인증 약제로 조기 방제. 배추는 결구기인 시월이 관건.
거든요, 체리. 저게 체리라고요.
수분, 영양, 온도, 해충만 잘 잡으면 단단한 속이 찬 배추가 됩니다.
체리도 이게 저기 블루베리라는 건데, 이게. 이건 잘 열려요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저거 체리 심으신다는 거 아닌가?
감사합니다.
내가 저